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칠십삼 편 일 절부터 길지만 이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칠 편 칠십삼 편, 구약성경 팔백오십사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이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하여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시편 칠십삼 편부터 칠십오 편까지입니다. 그런데 아침 시간에 다 살펴보기는 시간이 좀 제한이 되어서 시편 칠십삼 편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편 칠십삼 편 시작을 보면 제삼 권이라고 써있는 것, 글씨를 볼 수 있는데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묶여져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일 권부터 오 권까지 되어 있는데 지금 삼 권이 시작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근거에 따라서 이 다섯 권이 묶여졌는지 학자마다 견해가 다르고 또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좀 대부분의 학자들이 수집한 순서에 따라 어떤 뭐 특징이 있다기보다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나누기보다는 수집한 순서에 따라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오 권 이렇게 묶여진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권으로 세 번째로 묶여진 그 찬송을 보면 총 열일곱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열일곱 편의 그 찬송 중에는 열한 편이 아삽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권, 이 권은 거의 대부분이 다윗의 시로 묶여져 있는데 삼 권은 아삽의 시가 많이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십삼 편도 그 표제를 보면 아삽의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삽이 누구인가라고 할 때 아삽은 다윗 시대의 대표적인 찬양대 지휘자인 것입니다. 다윗 시대에 세 명의 찬양 지휘자가 있는데 그것이 아삽, 헤만, 여두둔입니다. 이 세 명이 대표적인 찬양 지휘자인데 그 중 한 명이 아삽이기 때문에 찬양 지휘를 하면서 또 하나님께 받으, 받은 은혜를 그 기록을 해놓고 성도들과 함께 찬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삽이 어떤 노래를 가지고 또 찬양을 했는지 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 보면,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먼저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이스라엘 중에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그리고 정결하고 거룩하고 성결하게 행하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고 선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에서 보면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는 정말 올바로 서서 걸어갈 수도 없을 정도로 마음이 충격을 받고 실망을 하고 또 실족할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예, 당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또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에게 선을 베푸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겪고 있는 상황은 미끄러질 것 같은, 실족할 것 같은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 가운데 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시편 기자 아삽은 왜 그러한 것을 느꼈는가? 왜 그렇게 느꼈는가? 삼 절 이하 십이 절까지 아주 자세하게 악인들의 형통한 모습을 보고 악인들이 오히려 득세하며 형통하며 떵떵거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는 것 같아 내 걸음걸이가 실족할 것 같은, 미끄러질 것 같은, 올바르게 걸어갈 수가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인들의 어떠한 모습들이 있는가? 삼 절 이하 쭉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이 형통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형통함이 있는가? 사 절 보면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형통하여서 죽을 때도 고통 없이 아주 편안하게 죽고 있는 것 같고 그 힘이 의인보다 오히려 더 강건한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난도 그들은 겪고 있지 않는 것 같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 아삽은 그런 형통을 보고 계속적으로 질투가 나는 그런 형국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모습들을 보면 육 절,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마시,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아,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을 알지는 못하는 그런 악인들임에도 불구하고 거만하고 교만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형편까지 이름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들에게 진노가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득세하며 하나님을 아는 자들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인들의 형통함을 볼 때 하나님께서 선한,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신데 왜 이렇게 악인들이 득세하고 형통하는가? 그 모습을 보며 안타까우며 것과, 실족할 것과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인들이 득세하고 형통하고 잘 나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 아삽과 같이 의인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어떠한 형편에 있는가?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 십삼 절 이하 보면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시편 기자 아삽은 항상 주님 앞에 깨끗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행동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려고 하던데 오히려 그런 모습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의인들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이 더 형통하는 것 같아 보이니까 그 모든 회개와 정직하게 사려고 하는 것들이 헛돼 보이는 것입니다. 또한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의롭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또 징벌을 당하고 또 멸시를 당하고 비웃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 것과 같은 그런 재난 가운데 이 의인들이, 의인이 거하고 있는 형편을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오 절 십육 절에서 보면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해서 악행을 행하였으리라. 그들처럼 악을 행할 수도 있었다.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십육 절에서 보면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악인들이 득세하고 더 형통하는 것 같이 보이는가? 오히려 불법을 행하고 또 자신들의 능력만을 드러내고 또 약하고 또 무시, 어, 부족한 자를 무시하고 경멸하면서 자신을 높이는 그런 자가 오히려 득세하는가라는 그런 고민들, 그런 고민들이 오히려 내가 심한 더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해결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볼 때 안타까워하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그 모든 결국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자 그 모든 궁금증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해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 이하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 모든 궁금과, 궁금한 점과 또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 성소에 가까이 갈 때, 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의 종말, 그들의 마지막 때를 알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 모든 의문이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종말이 어떻게 되는가? 십팔 절 이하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미끄러운 곳 파멸에 던지신다, 심판하신다, 황폐케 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시기 때문에 예, 그들이 너무나 놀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놀랄 정도로 전멸하게 되는, 완전히 멸하여 없어지게 되는 그런 종말의 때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또 이십 절 이하 보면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다. 내 마음이 산란하여 내 양심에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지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하면서 그들의 모습들이 마치 밤에 잘 때 꿈을 꾸는 것과 같이 아주 잠시, 잠시뿐이고 그 꿈에서 깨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과 같이 악인의 형통함, 득세함은 그 꿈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시편 기자 아삽은 어떤 것을 느꼈나? 이십이 절에 보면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라는 것입니다. 아, 이것을 깨닫게 되니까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득세함을 보고 아, 내가 참으로 고민하며 하나님께 탄식하였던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참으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참으로 우매무지하다. 주 앞에는 그런 것도 잘 알지 못하고 따지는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다. 참 마치 짐승과 같은 그런 사람이었구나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드셔서 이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하셨다라는 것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시편 기자는 어떻게 나아가는가? 이제 악인의 득세, 악인의 형통함, 그것을 보고 부러워하며 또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두려고 하는 그 모습 가운데 시편 기자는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이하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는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라고 하면서 이 시편 기자의 마지막 고백과 찬송이 놀려주며 마치게 됩니다. 이 모든 상황들을 깨닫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뿐만 아니라 땅에서 주 밖에는 아무것도 없다. 주 외에는 누가 내게 있으리요? 주 밖에는 내가 사모할 일 없다라고 하면서 내가 사모하고 믿고 의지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아니라 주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고백하면서 마음의 반석이 되시고 또 영원한 분깃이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겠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시편 교자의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고 고백하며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복이 무엇입니까? 어떤 물질적인 어떤 것들이 들어와서 또 일들이 형통해서 그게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나아가게 되는 것, 그 자체가 큰 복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일이 잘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오히려 어렵고 핍박하고 난감한 상황 가운데, 억울한 상황 가운데 놓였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지금 형편이 나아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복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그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 그 자체가 복이라고 선언하며 그 모든 것들을 전파하겠다. 그 모든 주님의 행적을 전파하겠다라고 고백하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복을 무엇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잘 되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일의 형통만을 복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섭리가 있는 줄 알아 주를 더욱더 가까이 하는 것, 주를 모시는 것, 주와 주 앞에서 그 모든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참다운 복인 줄 알아 늘 주님만을 가까이 하며 그분을 반석으로 삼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남은 한평생 살아가실 때 아삽의 고백과 찬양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악인의 형통함과 의인이 고난당하는 알 수 없는 형편에서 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그들의 종말을 온전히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더욱 가까이하는 것이 복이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악인의 일신적인 형통과 부귀함을 마음 두지 않고 또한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정로로 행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인 문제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겸비하며 주님의 뜻을 간구하는 기회로 삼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자유와 민주와 평화 속에서 이 나라가 온전히 통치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백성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고 성도 간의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월은 가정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성도의 가정가정마다 주님께서 왕이 되어 주셔서 통치하여 주시고 자비와 사랑으로 또 치유와 회복으로 작은 천국의 모습들이 각 가정마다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내 육체의 연약함으로 입원 중인 지체가 있사오니 주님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인하여 진로와 섬길 곳을 찾는 문제로 믿지 않는 가족의 전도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